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공벌레 키우는 남자 맹브르입니다. 공벌레들을 데려왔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떤 친구들이 왔는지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 먼저 첫 번째 친구입니다. Laevis White네요. 자, 이 녀석들은 Porcellio Laevis White입니다. Porcellio laevis는 국명으로 양쥐며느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저는 orange morph, milkyback morph, Dairly cow morph를 가지고 있습니다. White morph는 가지고 있지 않고요. 그래서 white morph를 데려왔습니다. 화이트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흰색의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Cow처럼 점이 조금씩은 박혀 있습니다. 사육하다 보면은 완전한 흰색의 개체도 볼 수 있다고 하니 선별해서 길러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겠죠. 자, 보세요. 이 친구들은 지금 다 큰 게 아니고 아성체 정도, 아성체 정도 되는 녀석들입니다. 아성체, 준성체 정도 되는 녀석들. Laevis White였습니다. 자, Laevis White였고요. 다음 녀석은 어, 이걸로 하자. Nasatum Peach. Nasatum Peach입니다. Armadillidium nasatum은 국명으로 큰 이마 공벌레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공벌레보다 조금은 납작한 녀석들이죠. 자, 열어볼까요? 제가 그냥 peach는 가지고 있었는데 그 수가 얼마 없었어요. 그래서 번식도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peach를 또 받아왔습니다. 자, 찾아볼까요? 어떻게 생긴 녀석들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녀석이 바로 Nasatum Peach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주황색을 띠고 있는데 복숭아색과 같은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이미 큰 이마 공벌레가 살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 적응한 개체인 만큼 사육하기가 정말 쉽고 간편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 개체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개체입니다. 다음 개체는 incanus네요. 자, incanus입니다. Incanus는 소형의 쥐며느리로 성체가 일 센티미터를 넘지 않는다고 알고 있는데 그만큼 성장 속도가 빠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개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워낙 작다 보니까 잘 보이지가 않는군요. 아, 여기 보인다. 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orcellio incanus라는 녀석입니다. 준성체에서 성체급이고요. 번식이 굉장히 잘 되고 빠른 성장 속도를 보여줍니다. 이 친구들도 초보자가 키우기 아주 무난한 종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개체는요, 불가레 산타루시아라는 녀석입니다. 아르마딜리디움 불가레는요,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그 공벌레가 맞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뭐가 특별한지 모르시겠다고요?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이 다르죠. 하나는 갈색이고 하나는 붉은색입니다. 이 산타루시아의 특성은 번식을 하면은 랜덤으로 색상이 나옵니다. 갈색, 검정색, 빨간색, 회색 등등 여러가지 색상이 나온다는 거고, 이 개체가 번식을 한 다음에 후선별을 한다면 더욱더 특별한 morph를 얻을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친구는 빨간색이지만 지금 여기 있는 녀석은 갈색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갈색인데도 약간 붉은 갈색을 띠고 있고, 자, 이 친구는 또 회색입니다. 보시면 회색이죠? 이번에 랜덤 박스로 네 마리를 주문했습니다. 사실은 투 플러스 투 이벤트 중이어서 네 마리를 받은 거지만 굉장히 마음에 드는 구성이었습니다. 자, 추가로 뭐가 없는지 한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뭐가 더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확인하는, 어, 뭔가 묵직합니다. 핫팩이 들어있었습니다. 네, 제가 통을 몇 개 준비해 봤습니다. 자, 이 친구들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작은 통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거라 생각해서 이렇게 몇 가지를 준비해 봤고요. 지금 이거는 옛날에 밀리언 갤런에서 배송 왔을 때 썼던 통인데 지금 여기서 다시 활용하게 되네요. 뭐 슬라임 통이라고 검색하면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나자툼 Peach부터 간단하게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each를 넣을 겁니다. 코코피트를 넣어줄 거고요. 에코스, 코코피트 둘 다 똑같은 말입니다. 물을 뿌려줘야겠죠. 수분 공급은 언제나 중요합니다. 네, 아주 촉촉하게 세팅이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여기에 자체적으로 이 나뭇잎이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나뭇잎 통째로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사실 개체들만 남았는데 이 개체들을 잘 털어내서 넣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나자툼 Peach의 사육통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인카누스 사육장을 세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인카누스 아주 간단합니다. 흙을 넣어주고요. 물을 뿌려줍니다. 인카누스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카누스 투하하겠습니다. 인카누스, 어, 여기 보이네요. 자, 아이고, 들어갔네. 자, 인카누스 투하, 투하, 투하. 작은 녀석들부터 하나씩 떼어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Incanus 사육장 완성입니다. 자, 다음은 Laevis White의 차례입니다. Laevis White, 양 쥐며느리의 white morph죠. 코코피트 투하. 자, 코코피트 사육장에 넣어줬고요. 부족해 보이니까 조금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코코피트를 자, 신명나게 넣어줍니다. 오케이. Porcellio laevis 같은 경우에는 정글 타입부터 포레스트 타입까지 커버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습도가 유지되는 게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오늘은 아주 간략하게 진행될 건데, 자, 그리고 나뭇잎을 제가 추가로 갖고 왔는데 이거를 조금 더 잘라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뭇잎을 잘라서 넣어줍니다. 나뭇잎을 잘라서 넣어줍니다. 자, 그러고 나면은 이제 Laevis White 넣어줄 차례네요. 이거 그냥 털어 넣어줍니다. 털어 넣어주면은 보이죠? 화이트들만 남았습니다. 자, 이 화이트 핀셋으로 조심스럽게 넣어주면 되겠죠? Porcellio laevis 같은 경우에는 번식이 아주 잘 되는 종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축양을 하면은 멋진 친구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이고, 내려와라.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자, 그리고 중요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거 그냥 그대로 놓지 마시고 뒷면이랑 속이랑 한 번씩 확인해 보는 게 좋습니다. 아까도 Incanus 할 때도 제가 오래 걸렸는데, 왜냐면은 이 사이사이에 작은 유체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래 걸렸던 겁니다. 물론 laevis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좀 크기 때문에 걱정이 좀 적지만 그래도 한 번씩 확인해 주는 게 좋습니다. 사육장이 금세 완성됐습니다. 사실 등각류 사육장은 낙엽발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낙엽을 많이 넣어주면 넣어줄수록 분위기가 사는 사육장이죠. 어, 아주 좋습니다. 자, 닫아두고요. 자, 다음은 뭐겠습니까? 자, 이 통에다 넣어줄 건데 바로 불가레 산타루시아라는 녀석입니다. 자, 여기다가 흙을 채워 넣어주면 일단 일 단계 완료. 자, 수분을 공급을 쫙 뿌려줍니다. 물을 골고루 뿌려주고요. 지금 요 사육장에다가는 수태를 조금 넣어서 wet zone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도 필요 없어요. 아주 살짝만 넣어서 한쪽에다가 배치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촉촉하게 분무해 줍니다.
세팅이 되었고요. 개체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불가레 산타루시아 다시 한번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사육통 그대로 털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개체가 들어왔을 건데 찾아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 보이네요. 작은 공벌레들이 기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기 전에 마무리하기 전에 낙엽을 하나 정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친구들은 번식이 되면 될수록 좋은 녀석들이기 때문에 일단은 환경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할게요. 자, 끝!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맹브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아름다운 공벌레와 쥐며느리 그리고 각종 곤충과 벌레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